김경호 밴드입니다. 아, 금산은 처음입니다. 어, 이십삼 년 동안 밴드를 이끌고 지금 음악하면서 어, 금산 알고 있습니다만 처음 와봤습니다. 예, 정말 여러분 덕분에 어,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드디어 금산이라는 곳도 처음 와봤습니다. 제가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할 때부터 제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만 어, 금산 부여 풍기 이렇게 외웠던 것 같은데, 예, 그 중에 인산, 인삼하면은 금산이죠. 예, 금산 최대 단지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이 넓은 이 체육관 이 장소에서 많은 가수분들과 함께 오늘 저희 밴드도 이렇게 불려서 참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어, 금산에 계신 많은 분들은 어떤 수준의 음악을 기대하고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저희가 생각했던 이 오늘의 공연 내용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과 공연을 진행함에 있어 여러분의 반응 여하에 따라 어떻게 공연이 달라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미 밴드들까지 다 대동을 해서 왔기 때문에 저희들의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해 주셨습니다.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여기까지 오늘 금산 처음 방문했는데 여러분 마음에 들 때까지 해드려야죠. 자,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들이 일관되게 하고 있는 저희들 스타일의 음악을 계속 들려드리면 이해도 못하시고 뭔 노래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예 그냥 대놓고 아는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산에서 물론 가끔 가다가 축제 같은 거 하시겠습니다만 어, 저희가 금산을 처음 왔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밴드로 직접 라이브로다가 어, 머리 긴 남자 가수를 직접 본 게 처음이시죠. 그런 이제, 어, 머리를 흔들고 노래를 불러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째 저라고 발광을 하고 노래를 부르는지 어, 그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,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거는 티비로서만 저의 모습을 보셨던 분들께서는 이제 대가리를 길고 나오는 이유를 알게 되셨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자, 어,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 밴드 음악의 이 장르가 어르신 여러분, 이게 락 헤비 메탈이라는 장르인데 모르시겠죠? 예. 아무튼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음악이긴 합니다만은 그 원래 대중적으로는 많이 알려지고 여러분께 저의 존재를 알리게 된 노래들은 따로 있지요. 그래서 그 노래를 불러드리면 아, 이 노래 부른 놈이 바로 니냐 이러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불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이 곡을 어, 여러분이 아시리라고 믿고 떼창식으로다가 이 절 후렴 부분은 여러분께서 선물로다가 저희에게 노래를 불러주시면 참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